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저희 집의 확장 베란다입니다. 이제 화초들 잘 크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제가 위치 변경을 좀 했어요. 저 뒤쪽에 있는 그 베란다에서 크든 요 밑에 애들은 오늘 찬조 출연 지금 했고요. 여기 애들은 여기 거실에서 키우면 웃자라 가지고 줄기가 가늘어서 이제 보기 싫어지니까 얘들은 뒷베란다에서 월동을 하고 있는 애들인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기로 이제 모셔왔습니다. 요 토코인하고 호야, 또 이 친구는 오션, 꽃기린, 저희 집 많이 등장했던 분홍 달개비, 트리안, 썬로즈도 이제 뒷베란다에서 월동하고 있던 애인데요. 줄기식물이 이렇게 밑으로 줄기가 늘어지면은 이 위에가 민머리라서 참 보기 안 좋거든요. 근데 거기서 위에 이렇게 자구들이 위로 쑥 올라줘 가지고 공간을 채워줬네요. 2,000원짜리 하나 사다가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된 겁니다. 썬로즈는 번식이 참 잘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줄기가 많이 늘어졌죠. 위에가 민머리처럼 민둥머리처럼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그쪽에 세탁기 위에가 햇빛이 오전에 잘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또 역시 뒷베란다에서 크고 있었던 베고니아. 얘는 무심히 그냥 놔뒀다가 가끔 물 한 번씩 주고 햇빛이 좀 그쪽에 들어오고 해서 잘 겨울에도 꽃이 잘 피고 지고 잘 하네요. 제가 베고니아는 올해 처음 키워보거든요. 여름에 세일 때 제가 굉장히 한 개 500원씩 사다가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고요. 요런 게 원래 두 개였었어요. 근데 하나는 여름에 제가 햇빛 많이 보여주면서 꽃 많이 피라고 앞쪽에 걸이대에 물 준 상태로 내놨었나? 아무튼 녹았어요, 하나는. 그리고 얘는 뒷베란다에서 그냥 그 자리에 놔뒀더니 예쁘게 꽃을 잘 피워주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여기 화초들 지금 영상인데요. 얘는 을려심이에요. 얘는 여기다 왜 지금 보여주냐면요. 얘가 꽃대가 올라오더니 꽃이 이렇게 노란 꽃이 피어서 예뻐서 겨울에 꽃이 다위가 피었죠. 꽃대 올라온 애들은 여러 개 있고요. 처음으로 꽃을 이렇게 피워줬네요. 얘가 을려심. 그래서 보여드리고요. 트리안, 스킨답서스, 얘는 수경입니다.
쟤는 바나나 크로톤이요. 제가 꽃대 길게 올렸다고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던 애. 꽃 피기 직전이에요. 바나나 크로톤이 추위를 겨울에 굉장히 제일 많이 타는 애예요. 그래서 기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얘가. 또 햇빛을 안 보여주면 이렇게 초록이가 되거든요. 햇빛이 있는데 놔둬야 이렇게 노란 색깔이 나고요. 키우기 쉽지 않아요. 겨울에 얘들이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개발 선인장은 크리스마스쯤에 만개를 이렇게 하는 식물인데 저희는 봄에도 꽃이 한번 피고 이번이 두 번째라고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지금 완전히 만개하고 이렇게 일부는 꽃이 만개했다가 시든 애들도 있고요. 내년에는 개발 선인장을 좀 더 몇 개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꽃이 겨울에 정말 이쁘잖아요. 이 뒤쪽으로도 꽃이 참 이쁘고 꽃이 이제 색깔별로 다 있더라고요. 내년에는 몇 개 더 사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지금 다육인데 제가 데리고 지금 화초 있는 데다가 영상을 같이 찍는 이유가 철제 선반 뒤쪽에 놔뒀더니 콩나물 자라듯이 이렇게 키가 자고 위로 올라온 애가 이렇게 쑥 콩나물처럼 컸어요. 얘가 누구냐면 칠석정이에요. 초창기에 이렇게 많이 등장했던 애예요. 저기 그 양주 농장에서 데려온 애. 꽃이 피면 굉장히 꽃이 이렇게 향기도 좋고 이쁘던데 꽃은 안 피고 줄기만 이렇게 웃자라서 쭉 뒤에서 뒤쪽에 놔뒀더니 이렇게 생겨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고요. 얘는 봄에 적심 대상입니다. 다 적심해서 옆에다 꽂아줘야 될 것 같네요. 역시 워터코인 뒤에 베란다에 있던 애예요. 베란다 햇빛을 좀 받으니까 색깔도 좀 짙어지고 참 거기서 잘 자라네요. 얘는 뭐 물을 거의 매일 줘야 되고요. 이 뒤쪽에 있는 친구들은 그동안에 여기서 쭉 자라던 친구들이에요. 조금 키가 크고 목대가 있고 좀 큰 애들은 여기서 그냥 자랐습니다. 지금 오전이라 영상이 조금 어둡게 나오기는 해요. 이쪽에도 있고요. 제가 그동안 그 거리 식물을 안 했었는데요. 다육이와 초록이님 영상 보니까 거리 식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걸어놓은 식물들이. 그래서 예쁘고 보기도 좋고, 그래서 저도 걸어놓을 데가 없나 그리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저희 집은 걸을 데가 없어요. 다육이도 걸 데가 없고, 그래서 페트병 화분들 많이 해서 물도 많이 들이시는데, 저희 집은 페트병 화분도 못 걸어요. 걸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걸어놓으니까 예쁘고 햇빛도 좀 많이 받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쪽에 두 개를 걸기는 했어요. 지금 이제 컴컴해서 안 보이기는 할 거예요. 얘는 오른쪽에 있는 얘는 호야고요. 쟤는 염자입니다. 저희 집 커튼봉에 걸었는데요. 커튼봉 그 위에가 몰딩인데 몰딩이 붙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무거운 거 많이 걸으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거 찾아보다가 얘들이 좀 가볍길래 거기다 그냥 두 개만 걸었습니다. 더 많이 걸면 몰딩이 밑으로 떨어질 경우가 있어요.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천정용 몰딩은요 약해요. 걸을 데가 없고 벽에는 뭐 시멘트라 못을 박기도 어렵고요. 자, 여기도 여기 아이비고요. 이제 이쪽에 햇빛이 오전에 안 들어와서 굉장히 위쪽에 영상 찍으려니까 어둡고, 여기는 트리안입니다. 트리안 여기다 걸어줬고요. 여기도 역시 커튼봉에 걸었어요. 근데 지금 영상이 어두워서 안 나오죠? 아이비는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저 위에 트리안은 컴컴해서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소품들, 수석, 또 얘들은 수경식물입니다. 수경에서 자라고 있는 스킨답서스 마찬가지고요. 수경식물 올해 수경에서 한 1년 이상 자랐어요. 저 위에 얘도 지금 어두워서 영상 잘 안 보이는데요. 긴기아난이에요. 긴기아난이 한 1월달, 2월달쯤에 꽃이 만개를 하거든요. 근데 아직 꽃대도 안 올라오고, 여기가 창 쪽에서 햇빛이 조금 들어오니까 일단 여기다가 한번 배치를 해줘 봤습니다. 꽃이 필라나 모르겠어요. 올해 아직 꽃대 소식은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호야도 있고, 맛상개 하나 제가 뒤에 좀 작은 거 하나 산 게 엄청 컸습니다. 올해 15년 자란 애는 역시 여기 있습니다. 얘가 너무 순하게 잘 자라서 맛상개 하나 드라세나. 제가 요 작은 것도 하나 샀더니 참 얘는 잘 자라고요. 문제없이 잘 자라고, 제가 나중에 쟤를 쌍으로 두 개를 같은 화분에 합식을 해서 한번 더 사서 키워볼 생각이에요. 쟤 너무 잘 자라요. 잘 자라고 속을 안 새기고요.
자, 오늘은 관엽식물 잘 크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새로운 거를 자꾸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이름이 얘가 어디로 갔습니까? 이렇게 해서 잘 자라는 모습, 새로운 거를 자꾸 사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많아요. 지금도 다육이도 역시 새로운 걸 자꾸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는데, 있던 거 보여드린 거 또 보여드리고 하니까 여러분들 잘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근데 얘들이 하나씩 죽어야 새로 사서 또 해서 보여드리고, 여기 있는 상태에서 더 사면 포화 상태라서 어디 놀 데가 없어요. 다육이들도 그냥 가을에 크던 거 그냥 그대로 크니까 다시 자꾸만 사가지고 분갈이해서 숫자만 늘려서 어디 놀 장소도 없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관엽식물 중에 하나가 지금 등장을 제가 안 시킨 애가 있는데요. 그 보라색 꽃을 피웠던 분홍달개비, 아니 분홍달개비가 아니고 보라색 꽃을 피워줬던 쿠페아, 얘가 분홍달개비고요. 쿠페아가 잘 컸거든요. 가을까지 보라색 꽃을 예쁘게 보여주면서. 그런데 지금 겨울 되면서 잎이 말라서 다 지금 떨어져서 제가 여기 등장을 안 시켰습니다. 낙엽 떨어지듯이 우수수 막 떨어져요. 트리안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트리안은 뭐 참 잘 자라고 있고요. 쿠페아가 이렇게 잎이 다 떨어집니다. 말라서. 그래서 이유를 잘 모르겠고, 아마 물 줄 시기를 하루만 놓쳐도 쿠페아나 트리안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지 잘 겨울에 지켜보고 봄에 다시 잎이 돋아날지 제가 관찰을 하려고 뒤 베란다에 놔두고 가끔 물 한 번씩 줍니다. 잎이 다 떨어진 애를 물을 자꾸 주면 얘가 살아남질 않아요. 잎이 없는 데다 자꾸 물을 주면. 잎이 이제 싱싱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물을 주는 건데, 이제 뿌리도 역시 그렇고요. 잎이 다 떨어졌는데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떨어진 애들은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가끔 한 번씩 주면서 봄에 한번 지켜보려고 해요. 얘가 살아남을 건지 아니면은 봄에 다시 잎이 새로 돋아날 건지. 그렇게 하고 오늘 새로 달라진 모습, 거실에 확장 거실에 베란다에 다육이 아니고 화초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다육이들은 베란다에서 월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다육이 예쁘게 기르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